안녕하세요 고래 친구들, 레고하는 아빠 고래아빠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잘 빠진 중국 블록으로 만든 아이언맨 마크 85와 레고로 만든 해외 창작품 아이언맨 마크 43, 어떤 제품이 더 멋있을까? 오늘은 중국 블록과 레고 두 디자인을 비교해보는 컨텐츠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었죠. 타각사의 아이언 히어로 머케니컬이고요. 여기에 맞설 우리의 레고 아이언맨은 아직 만들기 전이어서 재료를 미리 구해놨습니다. 그런데 한 개가 아닙니다. 재료 라인업도 화려해요. 이 세 개의 레고 제품을 사용해야 만들 수 있는 해외 창작품 아이언맨 마크 43입니다. 리브리커블 해외 창작가 RansomFern 님의 창작품이고요. 예전부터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기회가 되어서 진행하게 됐습니다. 7615 아리심의 그림자 같은 경우에는 약 50%의 할인율로 브릭동네 페스티벌에서 5만원에 구매를 했고요. 76206 아이언맨은 개당 약 30% 할인가인 45,000원에 구매를 해서 총 14만원의 준비물 비용이 들었습니다. 현질 제대로 했네. 제가 정말 정말 만들고 싶었던 아이언맨 마크 43 피규어이기 때문에 바로 조립하고 리뷰와 중국 블럭과의 비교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76206 아이언맨 마크 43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렸듯 총 3개의 레고, 7615 아리심의 그림자 1개, 76206 아이언맨 2개, 총 3가지 제품이 필요하고요. 해외 창작가 RansomFern 님의 조립설명서 또한 필요한데 리브리커블에서 페이팔 결제를 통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은 $10, 제품에 사용되는 브릭수는 총 877피스입니다. 완성 후 모습입니다. 24cm였던 76206 아이언맨이 이 창작 복원품으로 새로이 탄생하게 되면서 36cm로 1.5배 더 커졌고요. 헬멧 크기는 같은데 몸집이 커지니 자연스럽게 비율도 원작보다는 훌륭해졌습니다. 아머의 부분별 색상도 영화에 등장한 아이언맨 마크 43의 수트 색상과 비슷한 브릭들로 표현을 해줬고 아머의 결을 표현하기 위해 다양한 형태의 브릭을 사용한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특히 예전에 복원했던 아이언맨 버스트처럼 가슴 전면부와 가슴 안쪽 그리고 아래쪽을 포함한 상반신의 디자인은 정말 탄탄하다라는 느낌이 와닿는 RansomFern 님의 멋진 설계였습니다. 등 부분의 표현도 전체적으로 깔끔했는데요. 특히 기존 레고사의 LED brick이 직접 손으로 누르고 있어야만 불이 들어오는 구조인데 아크 리액터 부분의 불이 지속적으로 켜질 수 있도록 클립 부품을 활용해 개선한 점도 대단하게 느껴졌습니다. 양쪽 팔과 손 그리고 손가락까지 구동이 굉장히 잘 되는 모습이지만 수트 골반부의 외부 마감과 완성도를 위해서 하체는 구동이 제한된 것 같고요. 사실 무릎 아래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기도 하지만 아이언맨을 균형 좋게 세우고 수트를 매끄럽게 표현하기 위해 무릎 부분을 타일로 채워주는 방식으로 설계한 창작가의 의도가 이해가 되었습니다. 정강이 부분의 볼륨도 좋았고 하체 길이에 맞는 발 크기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원작의 비율과 똑같지는 않지만 그를 넘어서는 멋짐이 있는 창작품임은 분명했고 만들고 나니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무엇보다 877피스를 활용해 이렇게 짱짱한 느낌으로 아이언맨을 만들어낸 게 놀라웠던 창작품이었습니다.
KC 인증을 포함해 세계 안전인증을 취득한 우수한 품질의 레고 블럭, 그리고 그를 활용해 만든 이번 해외 창작품 RansomFern 님의 마크 43은 보기에도 훌륭한 외관이었지만 복원할 만한 가치가 충분한 창작품이었습니다. 다만 이게 세 가지 제품을 정가로 구매해 복원한다고 하면 가격이 24만원에 육박하기 때문에 외관이 아무리 멋져도 비싼 피겨임은 분명하죠. 그렇게 되면 성인이던 어린이던 누구에게나 부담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고래 친구들께서는 그렇게 복원에 도전하시길 바라지는 않겠고요. 이 창작품에 들어간 두 가지 제품은 실제로 인기가 많지 않다 보니 지금도 할인하고 있거든요. 저처럼 약 14만원에 구매를 하셔서 복원하신다면 만족도도 좋고 가성비도 좋게 느껴질 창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제 중국 블럭 아이언 히어로와 레고로 만든 해외 창작 아이언맨을 비교해봐야겠죠? 비교를 위해서는 제가 이번 영상에 넣을 수밖에 없는 조립과정 영상이 있습니다. 그것부터 한번 살펴보실게요.
이번 창작품을 조립하면서 특이한 경험을 하게 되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조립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제가 이상한 부분을 하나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건 마치 데자뷰 현상 같았는데요. 바로 얼마 전 조립한 아이언 히어로와 이 창작품의 조립 방식이 너무나 비슷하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첫 페이지부터 instruction을 가져와 확인했고 중간중간 조립 과정을 확인해보니 많은 부분 같다고 느껴질 정도로 닮아 있었습니다. 아예 똑같은 표현도 있었고 형상이 같은 브릭을 사용하는데 색상만 바뀐다거나 사이즈는 같은데 모양이 다른 부품들을 차용한 것 같기도 했습니다. 완성 후 모습을 비교해보니 확신이 더 커졌습니다. 이 두 제품은요, 이 부스터 날개와 관련된 부분을 제외하면 높이도 완전히 같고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유사하기 때문에 두 제품 중 하나의 디자인은 또 하나의 디자인을 참고한 것 같다 라고 확실하게 느꼈습니다.
오늘의 컨텐츠가 중국 블록으로 만든 아이언 히어로, 레고 블록으로 만든 아이언맨 마크 43, 어떤 제품이 더 멋있을까 였는데요. 저로서는 두 제품 다 멋진 제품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컨텐츠를 시작할 때 제가 이 두 가지 제품의 조립 방식이 비슷할 거라고는 생각 못했거든요. 앞서 브릭품평에서 말씀드렸듯 조립감은 레고와는 다르지만 브릭의 수준이 괜찮았던 중국 블럭, 그리고 현재 블록의 정점에 있는 레고 블록으로 만든 아이언맨, 두 결과물의 외관만큼은 나무랄 데 없을 정도로 영화 속 아이언맨 마크 85와 아이언맨 마크 43 각각의 특징과 아머의 색상을 잘 표현해줬기 때문에 두 제품 모두 훌륭하다고 보여집니다. 가격에 있어 차이가 굉장히 큰데 여기 보시는 해외 창작 아이언맨은 세 가지 제품과 조립 설명서까지 약 24만원이 들고요. 여기 보시는 타각사의 아이언 히어로는 해외 배송비 포함 31,000원입니다. 차이는 레고 블록으로 만드느냐 그냥 중국 블록을 사서 만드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20만원 차이가 되는 거고요. 이건 본인이 가치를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갈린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분명히 알아야 할 게 이 타각사의 중국 블럭은 KC 인증이 없어서 해외 직구 형태로만 구매 가능하고 구매할 시 블록의 안정성에 문제가 생겨도 보장이 안 됩니다. 누락이 발생해도 국내 AS도 안 되고요. 거기에 마블 라이센스도 없기 때문에 아이언 히어로라고 불리게 되는 거죠. 거기에 한 가지 더 하자면 디자인입니다. 디자인 같은 경우 제가 이 중국 브랜드를 하위에 두고 레고 MOC 창작가의 것을 완전하게 베꼈다고 말씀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시기적으로 봤을 때 MOC 창작가의 instruction이 올해 5월에 나왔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10월에 발매되어서 instruction이 먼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면 이 창작품을 참고해서 이 제품이 탄생한 게 아닐까 싶고요. 두 제품 다 만들어 보시면 아마 감이 오실 거예요. 원작이라고 생각되는 이 아이언맨이 다리 관절을 죽인 이유가 있습니다. 마치 참고하지 않은 것처럼 이 고관절을 살려서 차별성을 두려고 디자인을 무리하게 변형하면 이 중국 블록처럼 다리 자립이 힘들어집니다. 이 하체 부분이 잘 밀립니다. 이쪽으로. 순전히 제 의견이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만약 타각사가 이 제품을 조금이라도 참고했다면 이 부분 한번 생각해 주세요. 아시아의 어느 동네에서 한 청년이 설레이는 마음, 부푼 마음을 안고 레고를 잔뜩 구매해가지고 집으로 돌아와서 자신이 좋아하는 아이언맨을 만들게 됩니다. 그 아이언맨 창작을 완성해냈고 똑같이 만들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10달러만 받고 조립설명서를 팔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돈이 될 것 같으니까 한 어른이 instruction을 구매를 해서 티 안 나게 아이언맨을 개조해서 판매를 한 다음 돈을 번다. 물론 아무리 저렴하게 판매된다 하더라도 양심과 도덕적 문제는 발생한다고 생각합니다. MOC 디자이너와 정식 계약을 체결했다면 더 좋았겠지만 하다못해 그 MOC 디자이너에게 고맙다는 말 한마디라도 줬으면 어땠을까 한번 생각해봅니다. 지난 헐크버스터 제품처럼 순수하게 자신들의 창작품이 아니라면 창작가의 창작품 꼭 지켜줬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절차상의 모든 부분을 타각사는 생략하였기 때문에 레고로 만든 아이언맨보다 20만원 저렴하게 되는 거고요. 판단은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의 몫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브릭을 활용한 아이언맨 복원이나 아이언맨 구매에 참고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래와 레고하는 그날까지. 그럼 이만!